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유후! 오늘 여러분들 음... <laughs> 뒤에 엄청난 친구들과 약간 정신이 나간 건가요? 우리 앙코가 있네요. 안녕!
언니, 우리 도망가야 돼.
아, 정신이 나갈 것 같아.
우리 도망가야 돼.
<laughs> 잠깐 눈을 의심했습니다.
<laughs>
지하동로에 이상한 그림들이 있어요. 어떻게 된 건지.
너무 어떻게 셋 다 이렇게 무서울 수가 있죠?
야, 이거 로블록스 공포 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는 분들이라 하더라고요.
어, 저 한 명은 알아요.
어? 헉!
아버지.
아, 맞아.
이상한 아빠.
맞아, 맞아. 엄격한 아빠? 뭐 weird dad였는데 이상한 아빠라고도 하고, 요 아빠는 그분이잖아요.
엄격한 아빠.
그러니까 밤 열 시. <laughs> 어.
맞아, 밤 열 시에 나가서 친구 만나러, 아니, 밖에 나갔다 왔더니 갑자기 이상해진 그, 그 아빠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이분 왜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역시나 표정이 무섭네요.
<laughs>
그리고 나머지 두 분도 있는데 이분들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오, 오, 뭐지? 이분은 누구시죠?
어, 어. 이분은, 이분도 아빠 아니야? 약간 정장 입고 있는데? 그쵸?
어, 그러게 정장을 입고 계신데 이빨을 안 닦으셨나 봐요.
어, 그리고 <laughs> 그러니까 이거 떡볶이 먹고 이를 안 닦았네.
<laughs> 그러니까 너무 빨간데.
음. 어, 그러니까 좀 문제가 있으신 것 같고요.
어허.
두 번째 분은 <laughs>
오, <laughs> 건치시다. 이분도, 아, 세 분 다 건치시네요.
아, 그래, 건치시네요.
다 웃고 계시네.
그리고 이분은 그 <laughs> 이분 어디 넘어지신 건가요?
<laughs> 팔에 뭐가 있는데?
예.
오, 붕대인가 봐.
어, 붕대를 감고 있는 것 같고 어딘가 이렇게 어, 넘어지신 게 아닌가.
그쵸.
뭐가 많이 묻으셨네.
어, 옷이 막 찢어져 있네.
예예예.
어.
어떤 분인지 모르는 분이 있네요. 요 이제 세 개 중에 가장 탈출할 확률이, 생존율이 높은 곳을 저희가 찾아야 되잖아요.
아, 근데 오늘은 생존율이 다 높을, 아니, 아니, 다 낮을 것 같아요.
아, 저도 다 낮을 것 같아요.
뭔가.
완전 낮을 것 같아요. 어, 이번에만 제가 뽑아볼까요?
어, 어, 네네.
그러면? 저는,
오랜만에.
저는 지금 떡볶이가 먹고 싶기 때문에 이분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떡볶이.
<laughs> 예, 예.
떡볶이 아빠.
예.
<laughs>
떡볶이가 또 땡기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 요즘 춥기 때문에 떡볶이 맛있죠.
그쵸, 그쵸. 앙코님 뭐 좋아하는 떡볶이 스타일 있어요? 약간?
어, 저 바질, 바질 떡볶이 좋아합니다.
요즘에? 바질 떡볶이?
바질 떡볶이, 바질 크림 떡볶이 팔거든요.
<gasps> 와우. 바질 크림. 맛, 이름만 들어도 맛있네요. 로제 이런 거 좋아할 줄 알았는데.
아, 저는 바질 초록색 떡볶이 좋아합니다.
이상한 초록색이긴 하네요. 어쨌든
<laughs>
이분은 빨간 떡볶이 드신 것 같아요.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음, 가봅시다.
오, 뭐야. 어, 무슨 소리지?
누가 이렇게 키보드 소리를 엄청 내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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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 어? 지금 보니까 직, 직장인가? 약간 나실 입고 있고.
어, 그러게 나시를 입고 있네.
어, 뭐야? 혹시 사장님인가?
사장님이 사장실인가?
넌 열심히 일하지 않았지? 에?
네네.
야근을 해서 모두 처리하게.
저 취직도 안 했는데요.
예, 저희 저 취직부터 일단 시켜주시... 면접 합격인가요?
어디 가셔?
<laughs> 어?
저기 어, 뭐야?
어, 뭐야, 무서운 소리. 어, 저기 헉!
어, 얼굴 변했어.
뒤에 많고야, 저거 봐!
<laughs> 얼굴이 변했어.
타이머도 있는데요? 잠깐만, 타임 안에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아. 진정해.
바닥에 뭐가 막 이렇게 뿌려져 있는데? 뭐야 이거?
오, 웃으면서 종이를 뿌리셨나봐요, 사장님이. 아, 그 뒤에 조심.
어, 이거 사장님, 어!
헉!
한 방에 한 방! 언니 조심해!
아니, 그리고 이분 점프합니다, 보니까.
와, 점프샷 때리나봐.
보시면, 근데 이거 종이는 도대체 뭐지, 정체가? 어?
어, 여기 열 개는 해야 해라고 적혀있어, 언니.
프린터기가 있네? 종이, 아!
어, 언니 조심해!
종이를 프린터 해야 되는 걸까?
아, 이게 일인가 보다.
오, 그, 프린터 할 종이가 많이 필요한.
복사.
사장님, 잠깐만요. 저희 말로, 말로 합시다.
사장님.
몸 말고 말. 어.
<laughs> 아니, 사장님, 일감을 이렇게 바닥에 뿌리면 어떡해요?
예, 예, 이러면은 안 됩니다. 저희가, 아우, my god.
아!
앙코, 내가 유인할게. 너, 너, 너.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사장님.
종이, 종이를 뿌려버렸어.
떡볶이 맛있으셨어요? <laughs>
야식 드셨구만.
오케이, 열 장. 어?
일 다 했다. 그, 더 할 게 있나요?
사장님, 표정이 돌아왔어.
어.
아, 퇴근 확실하신 분이네. 알겠습니다. 어, 뭐야. 근데 퇴근이 좀 이상한데요?
문 열어주셔.
어, 어?
어? 사장님!
사장님!
<laughs> 언니, 뭐야, 이거?
이거 괜찮은 거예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거 무슨 일이죠?
<laughs> 번지 점프 하셨나봐. 여기, 여기 출구인가봐, 여기.
어, 그래요? 그, 그러네. 우리도 지금 여기 버튼이 없어. 보면은 최초로 버튼이 없는 것 같은데 가볼까요?
저기 안에 있는 거야, 저기 안에?
사장님 계십니까? 저희 가와!
에이!
<laughs>
<laughs>
오, 아찔했다.
어, 아닐 것 같았어.
엄청 세더라고. 사장님이 아주 그냥 손이 매우시더라고요.
그니까. 퇴근을 못해서 살짝 화가 나신 거 아닐까.
아, 맞네. 퇴근 못하면 화가 날만 하지. 맞네요, 맞네요. 음, 그렇죠, 그렇죠.
광기가 보였거든요. 어쩐지 잠을 못 자가지고 힘드셨나 보다.
맞습니다. 앙코님이 그럼 이번에 픽해보실래요? 이번에 이제 두 분이 남았는데 가장 탈출 확률이 높은 분을 지금 골라야 되거든요.
어, 저는, 저는 아무래도 이, 그 요상한 아버지를 플레이해봤기 때문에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 있거든요.
아, 이분 진짜 무섭습니다. 지금, 지금도 뛰고 있잖아. 일단 뛰어다녀, 이분은.
그니까요, 그니까요.
어.
왠지 이분 앞에 서면 계속 누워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
<laughs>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이분은 처음 봤는데 손에 이 끈이 있지 않습니까?
어허.
뭔가 끈놀이 같은 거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지금 끝놀이 하시는 거. 아, 뭐 약간 줄넘기 이런 거 하셨나?
줄넘기, 리본 체조 막 이런 거, 이런 거.
음. 아, 그러다 넘어지신 거네. 줄넘기 하다가.
아, 그니까 맞네.
어, 우리가 이게 오해한 걸 수도 있어.
좀, 네.
편견을 가지지 말고.
재밌는 분일지도 몰라.
좋아요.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궁금하다. 이분은 어떤 분이실까?
어?
비가 오나 봐.
어, 뭔 소리야? 어, 무서워요?
어, 무서워.
어, 어?
어, 뭐야! 언니 나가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우리 잘못 들어온 것 같아. 여기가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이러지 마세요.
일?
어, 이러지 마세요.
일이라고 돼 있어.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아니, 이? 어, 좋아서 그렇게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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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여기가 무슨 방이 하나씩 세 개가 있는 것 같거든요?
어, 뭐야, 여기. 뭐, 집이야.
한번 들어갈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거든요?
여기 뭐가, 어, 숫자가 적혀있고.
어? 버튼 있다, 버튼. 버튼 발견!
어, 어, 그러게. 여기 있다.
오케이, 종이.
오케이.
반성문을 영어로 하면, 아.
뭐야. <laughs> 혹시 방 비밀번호인가?
결국, 결국 저분도 아저씨신가요?
<laughs>
<laughs> 정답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저씨 같긴 해요. <laughs>
다년간 아재를 한 결과 이 정도는 기본이죠.
아니, 어, 어, 역시 언니.
정답은 영, 반성문을 영어로 하면 글로벌. 아, 음.
하프. 와, 글로, 아, 글로 버려주니까.
그쵸, 그쵸. 근데 잠깐만.
음흠.
안에 상자는 아무것도 없고 버튼도 없는데?
뭐 아무것도 없잖아.
다른 방이 정답이었을까?
찾아보자. 어, 그러면 밖에 또 뭐가 있나?
어! 어, 잠깐만. 상자 밑에 버튼 있어요.
어, 뭐야.
헉! 모자가 뭉쳐있으면?
어, 뭐예요?
이게 뭐야?
모자가 뭉쳐있으면? 어, 이것도 뭔가 비밀번호 같은데?
어! <laughs>
아이! 이 아저씨 잠을 안 자서 눈이 다크서클이 장난이 아니야!
예, 좀, 좀 주무세요, 사, 선생님. 약간 지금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좀
<laughs> 우리, 우리가 주거 침입을 한 거 아닐까?
건치시네. 아, 그런 거, 그런 거.
<laughs>
제가 빨리 나가겠습니다. 사-, 사장님 문 좀 열어주세요.
<laughs> 이 문 열려면 그거 풀어야 될 것 같아.
뭐지?
잠깐만.
뭐지? 모자가 뭉쳐있으면?
모, 모자가 뭉쳐있으면? 모자가 뭉쳐있으면? 모자가 뭉쳐있으면? 햇, 햇반.
햇, 햇반.
<laughs> 아닌데, 이거 모자가 반인.
햇반이 바로 생각나네.
<laughs> 햇,
햇 뭉쳐.
뭉쳐, 뭉, 뭉쳐, 어,
햇뭉치. 모자. 뭉쳐 모자.
뭉쳐 모자.
어? 설마? 밀짚 모자?
뭐야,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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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밀집해 있어서 밀집 모자!
어, 정답이고요.
이 아저씨, 개그 센스가 엄청나.
뭔, 그러네. 어, 여기 버튼 샀다. 바로 샀습니다, 이번엔.
아!
세 번째 방인가? 상인들이 싫어하는 경기는? 아, 이것도 제가 잘 아는 퀴즈인걸요?
상인들이 싫어하는 경기? 어, 나도 알 것 같아.
잘한, 잘한다 않고.
알 것 같아.
뭐죠? 말해보세요.
불경기 아니야, 불경기? 경기가 나쁘면 안 좋으니까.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불경기.
불경기 과연?
어, 이거 마지막 방 아니야?
와우. 근데 버튼이 없는데?
뭐야, 뭐 출구 어디 있어? 출구.
출구 좀. 출구 알려주세요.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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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버튼 있다. Selfish? 이기적인. 어!
아, 언니! 이게 뭐야!
어, 내 심장. 어, 아구야.
그래도 죽진 않았어, 언니, 우리.
그러니까 약간 이 selfish라는 단어를 좀 안 좋아하나 봐요.
<laughs>
왜인지 모르겠는데 혹시 그러니까 말하면 안 되는 단어였던 건가?
볼드모트 같은 건가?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너무 놀랐는데요. 왜 여러분 저희가 아저씨가 화가 나는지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어.
너무 궁금하네요.
어, 기절할 것 같아요.
아, 정신이 나갈 것 같아.
<laughs>
탈출인가? 어.
어, 아닐 것 같았어.
어!
아닐 것 같아. 어, 근데 아버지도 굉장히 무서운데?
그니까 그렇다는 거는 제가 듣기로 로블록스 실제 플레이 난이도랑도 관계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렇다는 건 두 개가 더 무섭고 더 어렵다는 거 아니야? 지금 저 나머지가? 이거 진짜 무섭거든요.
오, 구.
이 Weird Dad?
어.
한번.
위얼드 데드도 진짜 어렵고 무서웠거든요?
그니까 이거 진짜 플레이하기 쉽지 않은데 한번 저희가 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랜만에 아버지 보러 간다.
어, 아버지 잠자면 그래도 봐주시니까. 어.
음, 맞지, 맞지.
맞지 맞지. 어, 어. 집은 해피한 아버지시네.
아, 안녕하세요, 아버님.
반갑습니다, 아버지. 저희 잠자러 왔어요. 예. 어, 어.
예. 어, 종 울린다, 언니.
<laughs>
<laughs>
잠시 나갔다 올 테니.
어,
예, 예.
가지 마요.
가지 말아주세요. 아빠, 지금 이 표정으로 있어주세요.
음.
열 시 전에는 꼭 자야 한다.
어, 어디 가요?
<laughs> 이제 이상한 얼굴 된다.
<laughs> 간다, 간다.
이상한 얼굴 된다.
그니까.
안, 헉!
<gasps> 오, 변했어, 변했어.
벌써 변했어. 안 그러면 죽는다?
아, 누, 누울게요, 누울게요.
놓아야겠다, 놓아야겠다.
그래도 누워 있으면은 낫지 않나?
어? 웬 기름?
어, 뭐야? 헉, 종 울린다.
종이 울리거든요?
게임이랑 똑같다.
어? 할 일이 들어왔어. 에어컨 틀기, 물 마시. 원래 이거를 해야 살잖아.
아, 맞아, 맞아.
그쵸?
밤에 이걸 해야 되지.
이거랑 관계. 어, 지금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어, 잠깐만.
물, 물을 어디서 마시지?
투명 파쿠르가 있는데요?
아, 저 위에, 위에 뭐가 있다, 언니. 저기.
아하! 저 물을 설마 마시려면 저기까지 <laughs> 가야 되나요?
어, 이 집은 조금 독특하네.
상당한데. 그러니까 이게 물 마시는 게 쉽지 않은 곳이긴 하는데 저희가 뭐 또 와!
고층인가 봐요.
가려면 갈 수 있겠죠?
아, 조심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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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 한국아 힘내.
아빠가 너무 눈을 동그랗게 뜨셔서 부담스러워.
눈을 세모나게 떠주시겠어요?
<laughs> 어, 저것도 무서울 것 같은데.
<laughs> 어, 어디지 이제?
어, 뭐지? 이 투명 블럭이라 안 보여.
어, 잠깐만. 두 군데로 나눠져 있는데? 아, 그럼 너가 딴 데로 반맛이 갈까?
어, 어, 두, 반반씩 갈까?
너가 저기 냉장고로 가볼 수 있어.
오케이.
나 근데 냉, 어, 내가 어딘지 모르겠. 아이구나. 아유. 냉장고로 한번 가보시겠어요? 제가 가보.
네. 저거 에어컨 아니야, 에어컨?
에어컨이네. 에어컨 틀기도 있거든요. 에어컨 틀기, 물 마시기, 음식 먹기, 기름 넣기. 한번 보죠.
오케이. 오이!
오케이.
오이! 도착! 아, 여기 음식이랑 물 있거든? 내가 가지고 갈게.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Come on, come on.
어, 나 간다.
<laughs>
어, 갑니다.
예, 예.
어, 어, 갈 수 있을까?
저도 에어컨 틀고 있을게요.
아, 언니 떨어졌어.
아, 오케이. 거기서 물 먹어, 물 먹어. 음식도 먹어.
어, 아버지! 아버지, 부담스러워요. 이걸 줘야 되는데?
발전기 이제 기름을 제가 아까 챙겼거든요. 요거 넣으면 되는 것 같은데.
어?
발전기 땡기고.
어, 됐다!
일단 할 일은 다 했는데 저도 음식 물 마셔야 되나?
어, 어, 잠깐만.
어? 아빠가 어?
안 쫓아오신다.
헉!
오!
어, 다 했나봐, 다 했나봐.
달콤한 꿈에 빠지셨습니다.
오케이.
웃고 계십니다.
좋습니다.
<laughs> 뭐야?
다행이네요. 근데 이 입이 왜 이렇게 웃고 있어? <laughs>
몰라. 우리한테 집안일 시키고 주무시고 있어.
아, 집안일 안 해서 화가 난 거였나?
<laughs>
음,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아니, <laughs> 우리가 말을 안 들었나?
너무 안 들었나?
<laughs> 아버지.
열 시 전에 자라는 게 열 시 전에 집안일을 모두 하고 자라 이런 뜻이었던 거지.
아, 왜 안 해놨어? 일로 와! 약간 이런, 이런 거였나?
<laughs> 어, 뭐야?
<laughs> 아, 뭐야?
헉! 헐. 반전 뭐야?
어,
아, 끝까지 무서워.
안 돼.
결말책 있으세요?
어.
세상에.
<laughs>
<laughs> 더 가봅시다. 엄격한 아빠 지하 통로에 들어갈 때 아빠는 밤 열 시만 되면 자지 않는 당신을 공격한 아빠입니다. 아까 그거 아니었어? 아빠가 이제 자다가 티비 틀고 자다가 리모컨 돌리면 아빠 안 잔다.
어. 아빠 안 잔다. <laughs> 아, 코 골고 계시나가 갑자기.
<laughs> 어머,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깜짝 놀랐습니다.
맞아요.
이 엄격한 아빠, 당신의 생존 확률은 삼십 퍼센트였네요. 아, 확실히 낮네.
와, 낮은데? 되게? 응.
그리고 아, 예, 사장님 맞았네. 예민한 사장님은요, 사장실에서 당신을 감시하는 역할로 실제로 플레이하면 난이도가 좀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생존 확률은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아.
아,
와, 진짜 어려운가 봐.
그니까 엄격한 아빠보다도 난이도가 높은 거 아니야. 쉽지 않았던 것 같고요.
음, 나중에 해보자.
마지막으로 수상한 집주인은 나무로 된 집 저택에 우연히 들어간 당신이 이제 만나서 공격을 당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
생존 확률은 십 퍼센트. <gasps> Wow, my God.
우와! <laughs> 남의 집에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 무단 침입은 좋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한번 이번에 로블록스에서 인기가 많은 공포 맵들 캐릭터들을 마크 버전으로 플레이 해봤는데 어, 여러분들은 어떤 음, 지하통로가 가장 무서웠나요?
오호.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또 플레이 해보신 분들도 리뷰해주시면 저희가 한번 직접 플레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